wahl KM cordless. 안녕하세요. 오늘은 먹고 사는 이야기 가이사랑 아트메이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발기는 독일 브라운에서 출시한 듀라티이며 1단 고정 스피드, 슬림 디자인, 배터리가 탈부착 방식입니다. Gearless지만 소음이 좀 있으며 브러시리스 모터로 모터 내구성이 우수합니다. 스위스 하이니거에서 출시한 사파이어 cordless입니다. 1단 고정 스피드, 슬림 디자인, 기어 방식으로 소음이 있으나 절삭력이 좋습니다. 배터리 탈부착식이며 브러쉬 모터 사용, 미용날 발열이 좀 있습니다. 미국 왈에서 출시한 KM cordless입니다. 1단, 2단 스피드, gearless 방식으로 조용하며 배터리 내장형입니다. 브러시리스 모터로 내구성이 좋습니다. 스위스 하이니거에서 출시한 오팔 1단, 2단 스피드, gearless 방식으로 전작인 사파이어에 비해 소음 감소, 대형 배터리 적용되었습니다. 브러시리스 모터 사용으로 모터 내구성이 향상되었습니다. 한국 리케이에서 출시한 고스트맥스입니다. 대만에서 제작했으며 1단, 2단 스피드, 기어 방식이지만 조용한 편이며 배터리 탈착 방식, 대용량 배터리, 그립감은 통통한 편입니다. 모터는 브러쉬 모터입니다. 미국 왈에서 출시한 KM5 cordless 1단, 2단 스피드, gearless 방식으로 조용하고 가벼운 것이 특징입니다. 배터리 내장, 브러쉬 모터 사용했습니다. 탑컷 YD9000 미용실에선 메인 바리깡으로 사용하고요. 애견 쪽에서는 부분 이발기로 사용합니다. 가정에서는 전신 미용기로 많이 사용 중이십니다. 소음이 적고 사용 가능 예상시간이 나오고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요. 애견 미용 쪽에서 베스트셀러입니다. 이번에는 미용기의 덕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 소음입니다. 기계별로 소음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먼저 탑컷 yd9000, wahl KM5 cordless, 독일 브라운의 듀라티, 스위스 하인이거 사파이어 cordless, wahl KM cordless, 리케이 고스트맥스, 스위스 하인이거 오팔 1단, 2단, wahl KM cordless 1단, 2단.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단.